안녕하세요. 오늘은 북촌빈관을 소개해드리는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전 영상에 이어서 한옥 내부를 함께 살펴볼까요? 북촌빈관 한옥은 길게 뻗은 퇴칸으로 연결된 대청과 다섯 개의 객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내부로 들어가면 넓은 네 칸 대청이 나옵니다. 원래 있었던 기둥을 없애고 넓게 사용할 수 있도록 계획했습니다. 또한 불발기문 안쪽으로 숨겨진 간이 주방을 두어 북촌빈관 운영에 도움이 되도록 했습니다. 북촌빈관에 오신다면 넓은 대청에 앉아 북촌의 풍경을 즐길 수 있겠죠? 객실은 작은 마당을 지나 각각의 마루를 통해 들어가며 침실로 연결됩니다. 마당에서 침실까지 서서히 사적 영역의 밀도를 높이고 내외부의 영역이 자연스럽게 구분되도록 계획했습니다. 누마루에서는 남산타워까지 이어지는 경관을 즐기며 지붕 가구를 노출해 한옥의 정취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마루와 연결되는 침실은 반자를 쳐서 아늑한 분위기에서 쉴 수 있도록 했습니다. 북촌빈관 객실에는 커튼이 없지만 방 안의 문은 모두 겹창으로 설치하여 암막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의 상황에 맞춰 편안한 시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 한옥의 큰 매력은 바로 각 객실을 연결할 수 있다는 점인데요. 알기 쉬운 한옥 영어 칸편에서 소개해드린 퇴칸을 이용해 추후 이동과 프로그램의 확장 가능성을 염두에 두었습니다.
전체 대관이나 두 개 객실 이상 사용하실 때는 가변형 벽체를 이용해 전체 공간을 모두 연결할 수 있습니다. 가족들이 같이 방문할 때 굉장히 편리하겠죠? 평소에는 문을 잠그고 개별 출입구를 통해 객실로 들어오기 때문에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며 실별 간섭을 최소화합니다. 한옥 전면은 높이의 변화를 통해 아늑한 마당을 형성했습니다. 지하층의 진입로보다 높은 곳에 위치해 있어 탁 트인 서울 도심의 조망이 가능하며 결혼식 등 여러 행사가 이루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작년 대수선 현장 영상부터 시작해 몇 편의 영상을 통해 공사가 완료된 북촌 빈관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오랫동안 진행해온 프로젝트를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수 있어 기쁘네요. 북촌에 방문하신다면 북촌 빈관에도 한번 들러주세요. 북촌 빈관이라는 이름처럼 이곳에 방문하시는 분들을 귀한 손님으로 모시고 편히 쉬어갈 수 있는 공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또 다른 현장 소개로 돌아오겠습니다.